이 정도, 이 정도?
에? 이 등 두 명은
응.
그런 식으로.
삼만 원으로 주고 삼 등은
목소리는 나와도 돼? 오케이.
어?
형 얼굴 찍진 않고 있다.
만 오천 원 받았는데. 무슨 데 나 아니
내 얼굴 쪽으로 찍고 있다.
아, 찍어, 찍어도 돼.
아빠 막 유튜브 찍을 때
뭐, 상관없어.
어차피 형 유튜브 할 거니까?
후원 같은 아니 나도
어.
형은? 딱히 상관없고.
옛날에 나 아까 방송했었어.
형 아빠 뭐 찍는데?
아, 그래? 뭔데?
구독자가 장, 구독자 네 명 정도 해가지고.
아직 안 찍었어. 아 공유하고 사이다.
네 명이야?
어.
그러니까 내가 만약에
나, 내가 만약에 아는 형인데 개이득인걸?
십만이 넘었지.
샌드박스도 찍으면
그 뭐지?
너가?
만약에 그
아니,
구독자가?
아빠 유튜브 찍고
아니, 유-
유튜브
은총이 구독 그거 유튜브 잘
다른 유튜버.
너 유튜버
되잖아?
다른 유튜버는 십,
뭐야? 너 유튜브 이름 뭐야?
너한테 이십만 원도 그거 줄 수
나?
어.
있어 그랬거든.
아직 정하진 못했고, 나중에 정하려고.
누구한테?
이십만 원.
너 근데 너 이거 알지?
유튜브 다
너 그거 유튜브 회사 가서 이거 해야 되는 거 알지?
회사를 가야 된다고?
어, 회사에서 그거 샌드박스 다른
어, 유튜브 회사 가서 그거 해야 돼. 아니면 막 그런 데 가서 다 이게 오디션 보고 해야 돼.
우주는 와서 샌드박스가
그래야지 인디.
에?
가장 어려워.
진짜로?
어, 그래야 돼.
진짜로. 근데
아,
진짜로.
샌드박스 가장 근데 가장 좋아.
아, 나 좆됐다. 나 그냥 찍었는데, 나는?
샌드박스 어려운.
아니 그냥 찍어두면 돼.
어 뭐야?
근데 진짜 유튜버가 되려면 오디션을 봐야 돼.
아니 근데 좀
아, 진짜 유튜브 안 되면 돼, 난.
아, 깜짝아.
아니면 아니면
약간 송대희처럼.
어.
어 아니면 막 이런 식으로 막 몇만
형아.
야, 송대희 좆됐어, 지금.
정도 간 다음에. 왜? 송대기 왜? 송대기
그 차 때문에 지금 인생 망했어.
차?
왜?
어.
차? 그 자동차?
왜?
걔, 그 새끼 망했어, 송대희 걔.
자동차?
개망했네.
어.
걔 그거 벤틀리 그거 때문에?
그것도 있고.
빨리 유튜브. 뻘컵한테 그거 빌렸잖아. 아, 뻘컵이래. 아, 빌린 거래.
아니 그딱 존나 빨리. 근데 송대익 졸라 졸라 웃긴 거는 애들 일하고 있을 때 차키 다 훔쳐가지고 그거 막
이렇게 달라 했는데.
하지마.
차 다 가져가고.
하지마, 수정.
아.
나와.
근데 송대 에 차주 그 다음에 차주인 다 오고.
형아.
어.
형아, 그 영상, 그 장비들 다 샀었는데?
랄라. 송대 근데 왜 망한
앉았어. 아이.
나는 아직 한 개밖에
진짜 그래갖고 샌드박스
근데 그거 아빠
못 샀어.
가서.
유튜브 잘 되면
나 받았어.
야, 너 일로 와.
그거 삼만 원 정도 줄걸?
야, 야.
형 어디?
방금? 형.
어 아니 왜 하필 이렇게?
몰라.
뭐야? 왜 그래?
안녕 놀러 와.
아니야.
어?
너 왜 그래 여기?
현금으로 주면은 야, 너 여기 왜 그래?
안녕 놀러 와. 사이다.
난 사이다가 좀
진짜 기저귀 찼네.
나 때문에 또.
난 콜라도 좋거든? 근데 사이다가 더 좋아.
오빠. 오빠? 오빠.
어?
오빠 동생 데리고 와?
사이다를 안 사고 콜라 오늘은 콜라가 좋은
안전. 일로 와. 앉아.
몇 살 차이야?
쟤 세 살이야.
아니, 너 그 가족 몇 살 차이냐고.
야, 야, 너 이거 너 아까 넘어졌냐?
너, 니 유현이
너 이거 소독?
끼다가.
형이랑.
너 소, 너 이거 소독해야 돼. 그거?
어. 같이
너 그거 알아?
그치.
샤워하면 엄청 쓰라렸다.
그니까 너 그거 샤워하잖아? 엄청 따갑다 그거. 나 그, 오빠.
나 여기 까져봤었어.
그러긴 해.
나 여기 다쳤을 때, 다쳤을 때 이거 어떻게 했는지 알아? 샤워기 할 때 졸라 따가운 거야. 졸라 따가워가지고 아휴 참아야지 참아야지 이러면서.
그래서 샤워하면서 아빠가 발을 발을 꽉 잡으면서 이렇게 지져 이렇게 가만히 있어 하면 그냥 하면서
잘 되면 준대? 나는 샤워하다가
어? 형 그랬어? 나, 나, 나
어?
이거
그냥
아니야, 나는 이게 엄마 폰, 아빠 할머니 폰.
지워야 될 거 아니야 해가지고 막 모래 같은 거
아니 아니야
나 그래갖고 난 이랬어.
제거해야 된다고.
여기에 그 의자 있지?
계정을 몇천 개 만들어가지고 거기다 하면 되잖아.
그 화장실에서 쓰는 의자 있잖아.
아, 몇천 개는 한 핸드폰에 근데 그 내, 나, 나 아이패드 네 개.
그거 갖다가 여기 다리 딱 올려놓고 여기 착 해가지고 졸라 따가운데 그거 계속 버티고 있어. 뭐? 나 혼자.
뭘 버텨? 네 개. 네 개? 계정 네 개 만들고 다 구독한 다음에 내 핸드폰 두 계정 누구?
여기 형아 저번에 다쳤잖아. 여기 자전거 타다가 산악하다가 넘어져가지고
그리고 새 핸드폰까지 합쳐서 일곱 계정이네.
어디서?
근데 이거?
저기서 어제 저번에
야 근데 내
어.
어떤 애 거 이렇게 타고
앞에 널
왜?
가다가 이게 턱을 아니 아니 아니야?
오빠? 아니 네 형? 이거 타고 싶다.
나 이게 턱을 잘못 밟은 거야.
저거. 좀 올려줘.
저 턱을 잘못 밟아갖고 그 옆으로 막
근데 샌드박스 다 들어가기 좀 빡세고.
오, 혼자서 잘 타란데?
근데
혼자 잘 타.
기울어져가지고
오, 오,
같이 들어갔어.
옆으로 막 기울어져가지고 풀숲 풀숲에다가 다 긁혀갖고 이거 그래갖고 여기 지금 흉터 남았어 여기.
내가 준호가 공부랑 그거 그런 것만 잘하면 들어갈 수 있대. 같이
오, 진짜 혼자 잘 타란데?
봐봐, 흉터 남았잖아 여기.
형아 유튜브 얼굴.
봐봐
얼공.
우리 여기 타지
형아.
봐봐.
근데 이런 형, 샤워하실래요?
같이 코카콜라 샤워. 흉터 남았잖아.
형 이거 밤에
형아. 얼공.
형, 형 이거 봐.
샤- 이거 샤워하고 이거 자잖아? 이거 봐. 개미 존나 물려.
저기.
존나? 존나 존나 잘 나와 이거.
이거 봐, 여기 흉터 좀 나왔잖아.
향기 많이 들어있어.
야, 너 다시 영상 나올래?
엄청 덥네.
어?
일로 와.
어.
아빠랑
좀 이따 나온다. 일단 나오긴 나올 거지? 어?
아니 긴팔을 거의 입고 하잖아. 내가 입었던 거 그
응.
발?
후드 같은 거.
봐봐.
바람 많이 불 바람 불면
나도, 나도 한번 들어볼래.
닭다리다! 민서! 나 십 분 안에 못 잡았잖아. 지금이라도 십 분 더 줄게. 지금이라도 잡아봐.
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
팔, 칠, 육, 오.
알았다.
채연 안 주면 너 멍청이.
알았다. 알았다, 줄게, 줄게.
집에서 도피해서 살려달라고.
아, 그래서 또 어제 새로 나온 거야.
아니 그 여자친구 나오니까 살려달라고 <laughs> 쿵쿵거리고 동물을 아니라고 동물 아니라고. 아 진짜 개웃겨서 진짜.
아, 야,
어, 조회수 좀 많이 나온 것 같던데. 형아, 형아. 얼공?
아니면은
너?
아, 형.
너 너 너.
아, 나, 아, 난 안 돼.
얼공? 아, 얼공 안 돼?
아니야, 지금 안 돼.
그, 이 형은 얼공 되는데.
많이 해도 안 돼. 아니 이거. 근데 이렇게 하면
내 아빠가
쟤!
세상 할 수 있어. 아니 콜라가 한 이 정도여야
유튜브 찍으면 나 얼공할게.
왜? 아, 형도 지금 요, 여기서 얼공해, 차라리.
폭발하지. 나
얼공 하는 게 나아.
야, 아니 유튜브로 유튜브 이름 병신으로 해. 안녕하십니까 병신입니다 하면서 <laughs> 오늘 먹방은 미친놈으로 먹방하겠습니다 하면서.
근데 병 병신이라고 하면 근데 그, 그 신고 당할 수도 있지 않아 그거?
아, 맞네 맞네 맞네.
그 이렇게 해야 돼.
안녕.
아 맞아. 그리고 시청자한테 뭐라고 부를지를 말해야지.
우리 오빠 티비예요.
이렇게 해야 돼.
난 이렇게 하게.
병실이라고 해야 돼.
나 정해놨어.
병실. 이것도
부산 이선빈으로.
안녕하세요.
부산 이선빈?
우리 작은 오빠 티비입니다.
어.
형, 나 근데 휴대폰이 어디?
이름은 문재민이에요.
조금 나.
안녕.
정자.
형 얼굴 할래?
뭔가 발 뭔가 사이다가
부산 부산 얼굴 할 거야? 이선빈이 뒤로 들어와.
야, 한번
얼굴.
안녕하세요.
야, 아, 내 얼굴 진짜 나 봤어.
나 한번 브이, 브이로그 찍어야겠다. 나 브이로그 찍어야겠다. 안녕하세요. 저도 이제 유튜브를 시작할 예비 예비
우리 작은 오빠 카메라예요.
데뷔 데뷔 먼저 말하는.
그 그 일단은 그 예비 예비 유튜버.
우리 작은 오빠 카메라예요.
그니까 제가 유튜버 이름이 뭐냐면요, 청라 독버섯.
문재민.
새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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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 예능 유튜버.
문재민.
자, 아예 예능이래. 어쨌든 그러니까 유튜버.